박세정의 아, 진짜 완벽한 플레이. 박재혁이 뭐 할 게 없네요.
네, 어, 정말 플레이가 너무도 깔끔하고 시원했고, 예, 정말 아, 글쎄요, 이 박재혁 선수는 예, 어, 이제 발업, 예, 처음에는 이제 발업도 안 된 상태에서 나왔었지 않습니까? 예, 뭐 발업도 안 된 거 아코산기랑 이렇게 합쳐서 어, 얼로 올지 모르니까 병력 멀티 지역하고 앞마당 지역에 분산해서 다 막아야지 얼로 오든지 간에. 근데 발업 쑥 되고 어어어 이렇게 sunken이랑 막으면 되겠지. 막다 보니까 공업 쑥 되고 <laughs> 예, 그러면서 앞마당에서 너무 큰 피해를 보고 만 게 결국 폐인이 됐어요.
네, 그러니까 박세정 플레이가 뭐 기상천외한 무슨 와 엄청난 전략자 이게 아니라 Protoss 플레이어들이 원했던 그것들이 말 그대로 실전에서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박재혁이 뭘 하겠습니까?
네, 아주 뭐 특별한 전략을 썼다라기보다는 기존의 것들을 그냥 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예, 상황에 맞게 정찰해보니까 어 이거 타이밍 통하겠는데 그 날카로움이 살아났다는 겁니다.
그럼요. 기본 압박하자. 제삼 가스 멀티, 어, 가스기지 가져가자. High Templar 지켜라. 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기네요.
예, 예. 예, 그러나 뭐, 어, 제가 사 대 이로 토스가 앞서고 있었던 전장에서 오 대 이로 이제, 예, 한 포인트 벌렸듯이, 예, 엘니뇨는 저그가 사 대 이로 또 토스를, 예, 압도하고 있는 맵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또 박재혁이 오 대 이로 벌려놓으면 됩니다.
네, 양 선수들의 경기 좀 끝났습니다. 맵은 엘니뇨 가겠습니다. 경기 시작하세요. 자, 최근 오늘 경기 빼고 토스전 오 연승 달려가고 있었던 박재혁. 아, 세게 한 방 맞았습니다. 다시 연승 전환해야 돼요, 박재혁.
예, 뭐 본인의 어떤 그 강력한 프로토스전을 예, 아직 보여주지도 못했거든요. 지금 이번 스타리그에서 말이죠.
네, 원천 봉쇄됐어요. 두 번째 경기 다를 겁니다. 엘니뇨에서는 다른 모습 보일 것이라 믿습니다. 경기 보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미니맵상 아, 노란색입니다. 미니맵상 노란색. 자, 이곳 박세정.
그리고 붉은색입니다. 박재혁 세트 일 등은 뒤져 있어요. 아, 요즘 감 좋은데 삼십육 강에서 박세정 만나서 이코르트 스타리그 또 떨어질 수 없죠.
그렇죠. 예, 그리고 어, 또 한 번 이렇게 그 중요한 고비에서 박세정 선수에게 패해가지고 깃발 한번, 날개 한번 쫙 펼칠 수 있었던 기회에서 좌절하게 된다면 박세정이 박재혁의 천적이다. 이런 이야기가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네. 고비고비에서 뭐 다전제 첫 경기 뭐 이런 거 아니면 풀리그 토너먼트에서 많이 이긴 선수가 심리적으로 그냥 아래, 아래 내려보고 싸우는 거예요.
네. 거기에다가 뭐 프로리그에서의 어떤 그 같은 장소에서 이제 같은 무대에서 경기를 펼치는데도 불구하고 선수들이 얘기하기는 또 네, 스타리그에서는 또 긴장이 또 많이 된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도 어느 정도는 영향을 주는 것 같고요.
네. 자, 자 이거 박세정 선수입니다. 첫 경기. 아, 그리고 미니맵 색깔, 아, 화면상 색깔과 맞추고 다시 원위치 했습니다. 아, 둘 다 이제 파르스름한 색깔로 바꿉니다.
네, 이번에는 선풀이네요.
자, probe 바로 확인.
네, 그래도 이런 상황이라면 두 번째 hatchery를 앞마당에 건설한 hatchery를 좀 방해할 수 있는 여지는 있네요.
음, 예. 그리고 뭐 오버풀, 예, 정도면 캐논 더블 정도가 원래는, 예. 그쵸, 예, 되는 게 정상인데,
네, 맞는 타이밍이고요, 지금.
네. 자, 본진 체크한 만큼 맞춰서 갑니다. 박세정. 안 보다 귀찮게 해야 되고요. 아, 거리 주지 않죠?
아, 이게 아, 이런 시작이 이제 일 패를 안고 있는 박재혁 선수 입장에서는 더 이제 심리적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는 거죠.
아, 변신 불가. 그럼요. 주문을 외우면서 딱 hatchery를 변태가 돼야 되는데 막, 막습니다. 한 번 더.
아, <laughs> 이거는
아.
어, 예.
뭐
<laughs>
<laughs> 주문을, 예.
아예 뭐, 예, pylon까지 하나 더 건설해서 저글링 나올 때까지 계속 늦출 수 있어요.
네.
주문을 외우면서, 예.
야, 이거,
오.
오, 네.
오?
자, 이번엔 네, 살려고 적극적이지 않았어요.
그렇죠. 예. 괜히 뭐 저러다가 그 드론도 심리전을 계속 펼쳤거든요. 그래서, 예, 앉는 척, 앉는 척 하면서 가까이 오면 툭툭 때려주고 그래가지고, 예. 좀 더 적극적으로 하다가는 probe가 죽을 판이었어요.
예. 거기에다가 지금 타이밍상 포지 짓고 나서 넥서스를 짓고 캐논을 지었는데 타이밍도 딱 맞게 또, 예, 완성이 되네요, 이거.
예, 완성이 되네요. 예.
야. <laughs> 어, 이렇다면 이거 일 승 안고 있는 박세정 선수는 기분 좋은 출발인데요.
그렇죠. 예, 그, 어, 오, 어, 구 풀은 아니었고, 이제 구 오버풀이었지 않습니까? 근데 구 오버풀을 한 성과가 사실은 거의 뭐 없었다 봐야겠죠. 구 오버풀을 했으면 캐논 직구 더블 뭐 이런 정도라도 최소한 해야 되는데, 예, 더블 이후 캐논 했는데도 타이밍이 딱 맞았고, 예, 나는 또, 예, 뭐, 뭐, 했, 어, 미네랄 약간 남아돌다 보니까 다른 지역 가가지고 가스 지역에다가 멀티 펼쳤는데, 이 친구가 또 정찰도 했고요. 예, 그러니까, 어, 뭔가 좀 일단은 많이 꼬였어요, 박재혁 선수.
네.
뭔가 박재혁의, 어, 박세정의 오늘 어, 저그전 그 완성도가 어, 김택용에 못지 않습니다. 뭐 더 나으면 낫죠, 진짜.
예, 뭐 박세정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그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네.
이야, 예, 한, 한, 예.
거기다가 이런, 이런 정찰을 통해서 앞마당 hatchery 지었고 가스 먹고 하는데 지금 뭐 lair는 좀 늦고, 예, 이건 뭐 추가적인 어떤 그 확장기지에 대한 hatchery 멀티는 감지할 수 있고요.
예.
그래, 앞마당, 아, 네, lair까지 갔습니다. 그건 뭐 감으로 알 수 있죠.
네, 그러나 뭐 언제든지 저그는 이거 하는 척 하다가 저거 해서 뭐 히드라 가는 척 하다가 히, 뭐 mutalisk 띄우든지, 예, mutalisk 할 것 같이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갑작스럽게 hydralisk를 불, 불쑥하고 모아가지고 러쉬를 해서 그냥 경기를 끝내는, 예, 어, 이런 식의 그 중반 뽕뽑기라고 해야 될까요? 예, 이런 거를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종족이다 보니까, 예, 뭐 프로토스는 또 대비를 잘 해야겠고요.
예, 지금 probe 정찰이 또, 예, 이게 되는데요. 이게 최종 단계죠. 이제 그 말씀하신 어떤 hydralisk의 의도가 있는지 여부를, 예, 이 probe 정찰로 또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예, 뭐 선수 spawning pool 했는데 더블 넥서스 한 프로토스에게 아무런 압박감도 주지 못했고 실질적인 소득도 올리지 못했고, 그렇다면은 최소한 일꾼이 내 본진 와갖고 이것저것 기웃기웃 들여다보지는 못하게 해야 됩니다. 예, 빨리 뽑은 저글링으로.
아, 그럼요.
예, 최소한 그거 정도는 해내, 해내야 돼요.
불안감이라도 조성을 해야죠. 잘 모르는 불안감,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야, 근데 저글링 몇 개 안 되고 발업도 안 하고 그러니까 또 이질럿으로 하면 쑥 찌르나요? 예. 아, 나가다 마는군요.
자, 최근 토스전 오늘 빼고 오 연승 달리고 있었던 박재혁.
네.
아,
뭐 출발 좋네요. 이러면서 어, 또다시 어떤 커다, corsair dark를 준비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아직 세 시 쪽에 대한 멀티를 확인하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예, 감지 자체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지금.
자, 지금 그 hatchery 늘린 거죠? 예, 박재혁 선수는. 예, 앞마당 쪽에 hatchery 늘려서, 어, 사 hatchery째 만든 것 같고요.
네. 앞서 probe가 hatchery 셋이 견제하는 걸 좀 본 것도 같았습니다만은.
예, 거기에다가 지금 이 overlord까지 잡는 성과까지 계속 박재혁 선수는 이제 데미지가 뭐 초반 시작부터 좀 휘청거리긴 했습니다만 이게 누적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어, 이러면 네. 유닛 카운트는 붉은색이에요, 박재혁은요.
예, 예.
두 기째 지금 잡고 있어요, 또 센터 쪽에.
아니, 예, 저, overlo, 아, 드론들이 또 센터 쪽에 랠리, 랠리 잡아놓은 게 저희가 갖고 한참 있어요.
어?
지금도 있죠, 지금, 지금.
예, 그, 스-, 그, scourge 하나 생산하려고, 예, colony 또 트리까지 쓰면서 했는데, 이거 뭐 두 기 잡혔고요, 지금.
아, 박재혁 선수 약간 흔들리는데요?
완전히 꼬였는데, 이거?
예, 드론들 아직도 놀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zealot은 아래로 우회해서 네.
아, 아니군요. <laughs> 아니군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zealot 멀찌감치 돌아서
아, 이게 예, 미리 준, 준비하고 있는 거고요.
네.
zealot 찌르면서 dark까지 같이 들어갈 수 있어서 이거 한 번만 흔들려도 이거 난리 납니다.
그렇죠.
지금 저그는.
네.
어, 그러나, 예, 아,
야, 길막, 아, 다템으로 길막 확실하죠. 보이지도 않는데, 어, 다템과 zealot 같이 가요.
이거 히드라 세 개,
색이, 예.
세 개, 이거 뭐 dark까지 같이 들어갔으면 더, 더 좋을 뻔도 했는데.
네. 네. 일단 나눈 거는 뭐 생각만큼 정권 아니었죠. 하지만, 어, 두 번째 다템 또 가요. 앞에 하나 죽었겠죠?
나, 근데 뭐 이번에는, 예, 그래도 박재혁 선수가, 예, 아슬아슬한 듯 하면서도, 예, 아, 그냥 문단속을 잘했네요, 아주.
네.
예.
이쪽 저쪽 찌르기에 큰 피해 없었습니다. 그리고 병력은 이제 턴이 넘어갔는지 중앙 쪽으로 전진 배치하고 있어요, 박재혁.
네. 일단 이렇게 hydralisk로 압박을 하면서 결국 high templar를 보유한 상태에서 나갈 수밖에 없는. 네, 박재혁 선수가 조금 흔들리긴 했지만은 이런 가운데 지금 가스를 빨리 확보하면서 muta를 좀 뽑아주는 형태. 네, 그런 수순으로 지금 흘러가야 됩니다. 그래서 못 나오게 만들어야 되고요.
예, 예, 어, 이거, 이게 이 히드라, 아, 히드라란다, 저 High Templar, 예, Psionic Storm 아직 그 개발 전일 것 같은데, 예, 이럴 때, 예, 이럴 때 한번 확 몰아치는 걸로 경기 끝나는 것도 많았지 않습니까?
네. 어, 그냥 싸워주나요? cannon 깨버리나요? 네. 어, High Templar 반응 안 하죠?
예.
cannon은 다 깨져요. cannon 다 깨져요.
storm이 이게 밀리고 난 다음에 storm이 나오면 의미가 없는데요.
네. 지금 히드라 계속 오고 있거든요. cannon 없어요. cannon 없이 싸워야 돼요. 저 전진을 High Templar 일 점 사 됩니다.
야, 이게 뭐 이거 이
예.
자, 네, 짜내기,
상태면은 mutal도 필요 없겠는데요 지금.
그렇죠. 예.
짜내기 High Templar 준비 안 됐어요. 싸워서 준비 안 됐나요?
어, storm이
아니, 이거는 이제 Psionic Storm 또 준비된다 치더라도, 준비돼서 그 storm을 통해서 막아낸다 치더라도 일꾼 피해가 너무 크고, 이거는
네, High Templar 도망가요, 도망가야 돼요.
거기다가
저그가
언덕에 도망가야
이미
완전 승리다, 완전!
돼요.
예, storm이 써도 이게 추가적으로 나오는 거 storm이 무한정이 아니거든요 지금.
네, High Templar 죽어요. 아칸, 아, 살자고 아칸 둘 다 그래서 자기 치는데.
예, 예, 지지, 어!
지지. 야, 이거는 박세정 선수가 글쎄 어떤 자신이 의도했던 것과는 다르게 타이밍상 좀 많이 어긋났던 모양인데, 그런 만큼 dark가 좀 시간을 벌거나 그 zealot 찌르기가 그냥 시간을 좀 벌었어야 되는데,
아, 한 방, 한 방.
그렇죠.
와, 이게 박재혁 선수의 그 찌르기가 high templar 있는 거 보고서도 지금 어 이거 너 안 됐네 눈치를 챘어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 아, 박재혁 선수가, 아, Dark Templar 찌르기를 갖다가 정말로 정교하게 예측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이거야말로 정말 점쟁이고, 예, 다템 올 거 정확히 예측한 다음에 길목길목에다가 Overlord 띄우고 Hydralisk 배치해서 완벽하게 딱 맞고 나면은, 아! 다템으로 시간 벌면서 Hydralisk, 아, High Templar mana 모으려고 한 거, Psionic Storm 개발하고 한 거, 정확히 알고서 팍 찌른 거죠.
네.
예, 아, 이거는, 이거는 많은 연습을 통해서 나온 감각이에요. 예.
그럼요. High Templar 재워놓으면 좀 그 주눅 들 거죠. 그런데 너 안 됐지? 안 된 거 알아. High Templar 신경도 안 썼습니다. High Templar 쏘지도 않았어요.
네, dark를 생산하면서 뭐 이제 예, storm 업그레이드를 상당히 좀 늦게 했네요.
cannon부터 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 어, 박재혁 선수가 굉장히 그 타이밍을 노렸다는 거. 이렇게 되면 박재혁 선수 살아날 수 있죠.
네. 어, 얼굴 보십시오. 지금 아직도 분이 들풀렸어요. 첫 경기, 첫 경기는 솔직히 본인 입장에서 완벽히 당했거든요.
예, 예.
완패했거든요.
예, 얼떨떨했을 겁니다, 아마. 그리고 이렇게 얼떨떨하니 예, 막 그, 이, 그, 이 바뀐 투수 처음에 나갔고 초구에 홈런 맞아버리면 그 다음 그냥 완전, 완전 망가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예, 박재혁 선수는 요즘 그 분위기 좋은 선수답게 정신을 재빨리 추스렸던 거고요.
네. 단장의 능선으로 맵을 바꿔서 양 선수들이 저그와 Protoss 전하게 되는데, 아, 그럼 뭐 이제 토스가 뭘 해야 되느냐는 뻔합니다. 단장의 능선요. 어떻게 하면 지는지가 다 나왔어요. 일 경기처럼 하면 되는 거, 이기는 거예요, 그냥요.
네, 참 일, 이 경기가 양 선수가 주거니 받거니 재밌었던 상황에, 예, 일 경기에서의 어떤 그런 찌르기, 항상 나오던 어떤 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 찌르기가 통해서 어이없게 또 저가 지지 않았습니까? 반대로 박재혁 선수, 예, 그러니까 박세정 선수가 이 경기에서 그렇게 히드라리스크로 올, 그 뚫으려고는 본인도 생각을 못했는데 그게 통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일, 이 경기 서로 기분 내에서 아주 주거니 받거니 잘한 겁니다.
아, 좀 운영하면서 차츰 차츰 준비가 될 줄 알았었는데, 와, 박재혁 그냥 한 방에 그냥 확 들어가 버렸어요. 타이밍 기가 막혔어요. 대, 대처하기 전에 그것도 역시 그 말씀하신 지연된 뽕뽑기예요. 약간 뒤처진.
예, 예, 예. 어쨌거나 두 선수가 이제 한 경기씩, 어, 굉장히 그, 뭐, 한 종족은 저그로 토스를 잡았고, 예, 한 선수는, 그리고 한 선수는 토스로 저그를 잡았습니다만, 매우 유사한 형태로 시원스럽게 한 경기씩 탁탁 주고 받았지 않습니까? 예, 진짜 정말 마지막 한 경기 결승전, 예, 치를 그 자세를 두 선수가 완벽하게 가지고 있다는 이런 느낌이 들고 되게 멋진 경기를 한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 두 선수 삼십육 강에서 만날 때마다, 예, 아주 그냥 치열하고, 예, 빡빡하고 멋진 승부 펼치네요.
막판까지. 네. 아, 지난해 팔월에는 이천팔 년 팔월 인크루트 대회 때는 아, 박재혁 선수가 마지막 경기에서 무릎을 꿇으면서 한참 돌아서 여기까지 다시 왔고요. 박세정 그다음부터 이제 뭐 살아나기 시작했었는데, 자, 오늘은 어떨지 이제 마지막 경기를 펼쳐봐야겠습니다. 아, 박재혁 살아서 올라간다고 해도 올, 그 이미 그 상위 라운드에 진출해 있는 선수는 신상문, 근데 본인은 테란전 지금 연패 중인데 아무튼 살아서 살아서 데이터가 뭐건 다 극복하면서 새로운 역사를 써야만 됩니다. 박재혁 방금 같은 그런 과감함, 아, 그런 정확히 사, 그 수를 읽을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한다면 연패 끊고 신상문도 끄집어 내리고 십육 강 갈 수 있습니다. 자, 박세정은 어떨지. 아, 일 경기 그리고 이 경기 한 초중반만 하더라도 박세정은 칭찬하기 바빴거든요. 근데 한 방에 다 무너지네요.
예, 예. 근데 그 일 경기에서 어떤 흐름을 탔고 파도를 딱 탔기 때문에, 예, 파도를 타면은 쫙쫙 나가야지, 예, 몸살이고 주춤주춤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쭉쭉 나가는 김에, 어, 뭐 corsair로 overlord도 좀 잡고 막 그랬죠. 그러니까 다템으로 쑥 하고 한번, 예, 피해 주면서 이 기세 몰아갖고 쉽게 또 한번 뚝딱 하고 잡아내자 그랬는데 의외로 박재혁 선수가 너무도 완벽하게 대비를 하고 카운터 칠 준비까지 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자, 양 선수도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단장의 능선. 자, 어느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신상문과 붙을 수 있을지 경기 시작합니다.